몇 해 전 주식 투자의 장인인 워렌 버핏과의 한 끼 식사가 경매에 올라왔습니다. 낙찰가는 오십이억 정도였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워렌 버핏보다 위대하신 예수님과의 저녁 식사를 위해 얼마를 지불하실 수 있으신가요? 오늘의 주인공 닉 코민스키는 어느 날 예수님으로부터 저녁 식사 초대를 받습니다. 처음에 그는 주변 지인들의 장난으로 생각하면서 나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변장한 사람을 만나 식사를 시작하고 주인공은 자신이 예전에 교회 다닐 때 알던 그 예수가 맞는지 의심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에 주인공에게 자연스러운 대화를 요구하시면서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은 종교에 대한 개념부터 정의해주고 대표적인 종교가 가지는 모순을 설명합니다. 힌두교에서 최고의 신은 브라만입니다. 브라만은 도덕을 초월한 신으로 나타납니다. 도덕성에 전혀 관심이 없는 신으로 인식됩니다. 그렇다면 도덕성의 근본은 바로 인간이 됩니다. 브라만은 도덕성에 관심이 없고 우리 인간 사이에 필요로 하기 때문에 결국 인간이 도덕성의 기본을 정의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브라만과 인간 사이의 모순이 나타납니다. 인간은 알아서 하라는 신으로 비춰집니다. 힌두교는 또한 인간의 개성을 환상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개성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교는 힌두교와 기본 세계관이 비슷합니다. 불교의 핵심 사상은 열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열반을 위해서는 사성제와 팔정도를 깨우쳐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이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이 세상은 발전하지 않고 유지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누군가의 열정이 있었기에 우리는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무념무상의 상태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인간의 삶의 목표가 인간으로 하여금 살아가는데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이슬람은 기독교와 비슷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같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도 믿습니다. 그런데 이슬람은 마호메트의 계시에 너무 의존합니다. 한 사람이 쓴 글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해 버렸습니다. 마호메트는 한 나약한 인간이고 적을 살인하는 행위를 용인하고 수많은 자살 행동을 느꼈고 아홉 살 소녀와 혼인을 했습니다. 그런 연약한 인간의 말에 너무나 많은 의미를 부여해 참된 믿음을 왜곡시켰습니다.
기독교는 역사상 십자군 전쟁이라는 큰 가오를 저질렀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은 온전히 자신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소통해서 잘못된 길을 올바르게 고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자신의 욕망과 잘못된 신념을 따라 행동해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이유는 하나님은 인간들을 늘 용서해 왔고 자신의 말이 맞음을 증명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직접 보며 믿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으로 직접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 아니라 심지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적을 보여달라고 말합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사십 년 동안 보내셨지만 이 역시 믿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계속 자신이 직접 봐야 믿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주인공은 이렇게 오랜 시간 예수님과 대화하고 그제서야 자신의 눈앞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인 것을 믿게 됩니다. 주인공은 예수님과 헤어져야 했고 그 헤어짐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물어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언제든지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다음의 말씀을 알려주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오늘 소개해드린 예수와 함께한 저녁 식사는 내가 믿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리하는데 매우 좋은 책입니다. 더불어 초신자들에게나 전도용으로 소개하기에도 좋은 책입니다. 기독교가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늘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사모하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